필리핀의 관광비자 연장 신청 서식은 각 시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내용은 거의 유사합니다. 바기오 이민국의 서식을 예로 들어 작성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필리핀은 각 시마다 이민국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구글 지도에서 지역명을 넣고 검색하면 위치가 지도에 바로 나옵니다. 구글 지도에 바기오 Bureau of Immigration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확대해 보면 이민국은 독립적인 건물이 아닌 알베르고 호텔 1층에 있으므로 알베르고 호텔을 검색하고 찾아가도 됩니다. 참고로 필리핀 관공서의 업무 시간은 한국과 달리 아침 8시부터 저녁 5시까지이며 점심시간은 한국과 같은 12시부터 1시까지입니다. 또 출발 전에 연장 신청에 필요한 여권, 수수료, 현지 주소와 우편번호를 미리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바기오 우편번호는 2600입니다. 수수료의 경우 지역마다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만 바기오 이민국의 경우는 연장 횟수에 따라 수수료 차이가 있으나 최초 1개월 연장하는 경우 2730페소, 한화 약 7만원 정도 됩니다만 당일 여권을 찾아가야 하는 분들은 급행료 1000페소를 별도로 더 지불해야 합니다. 필리핀 관공서 업무는 한국과 달리 매우 느리다고 들어왔기 때문에 업무 시작 시간인 8시에 이민국이 입지되어 있는 알베르고 호텔에 왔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베르고 호텔 1층으로 들어가니 큼직한 둥근 로비가 나오고 왼쪽 끝에 이민국이 보입니다. I'm here to extend my tourist visa. 관광비자 연장 신청하러 왔습니다. 하니까 신청서를 한 장 줍니다. 저는 다음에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두 장을 더 가져왔습니다. 자, 신청서를 함께 작성해 보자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관광비자를 예를 들어 작성하겠습니다. 빨간 글씨 부분만 여러분들이 사정에 맞도록 바꾸어 작성하면 되고 파란 글씨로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처음 관광비자를 연장할 경우에 1개월 연장할 수 있고 두 번째 연장할 때부터는 2개월씩 가능합니다. 제일 먼저 Method of Application, 즉 신청 방법은 대리인 신청이 아닌 본인 직접 신청이므로 Personal에 체크합니다. 다음 두 칸은 대리 신청 경우 대리인 인적 사항이므로 패스합니다. 다음은 Regular와 Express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Regular, 일반에 체크하면 3근무일 뒤에 다시 와서 확인서와 여권을 받아가야 합니다. Express, 급행에 체크하면 30분 이내에 확인서와 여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만 급행료 1000페소를 더 지불해야 합니다. 필리핀답죠? 다음 연장 신청 기간은 필리핀 입국 후 처음 신청하는 경우 1개월 1 month에 체크합니다. 실제는 29일 연장해줍니다. 필리핀 입국 후 두 번째 연장 신청부터는 2개월씩 연장 신청 가능하며 58일 연장해줍니다. 바로 아래 연장 이유 Reason for Extension은 관광비자의 경우 pleasure라고 기입하는 게 가장 무난하며 비즈니스로 기입했다가는 불법 사업 목적으로 추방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기재하는 란으로 화면의 작성 예시와 같이 여권과 일치되도록 본인의 인적사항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노란색으로 마킹한 ACR I-card 부분은 ACR I-card 소지자만 기입합니다. 신청서 작성이 끝났으면 맨 아래 신청일인 오늘 날짜를 기입하고 서명 사인한 후 작성한 신청서와 여권을 Tourist Visa Extension 창구에 제출하고 최초 일반 신청인 경우 2730페소, 급행 신청인 경우 3730페소를 지불하면 됩니다. 급행 신청자인 경우 30분 이내에 여권과 함께 확인서와 영수증을 바로 교부해주고 일반 신청자인 경우 접수번호와 교부일이 적힌 쪽지만 교부해주기 때문에 3근무일 후에 접수번호 적힌 쪽지를 제출하고 여권 연장 확인서, 영수증을 받아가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영수증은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영수증에 비자 연장 만료일이 기재되어 있고 비행기 탈 때 영수증으로 만료일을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비행기 탈 땐 반드시 여권과 연장 확인서 및 영수증을 함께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항은 연장 신청은 최소 비자 만료일 3근무일 이전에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비자 만료일 당일 또는 1, 2일 전에 하게 되면 비자 발급 기간이 3일 소요되기 때문에 일반 신청은 안 되고 1000페소 더 지불하고 급행으로만 신청해야 합니다.